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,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. 어지러운 세상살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. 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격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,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늘 심령에 심어주시고 약속을 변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되심에 감사를 드리나이다. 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이 되게 하시고 끝까지 변치 않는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저를 향한 준비하신 크고도 놀라운 복을 받을 만한 믿음의 큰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언제 어디서나 나의 삶의 중심에 성령님 임재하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잘 따라갈 수 있게 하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마다 감동받는 자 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영적으로 맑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가운데 깊은 영성으로 아버지와의 깊은 교제의 시간 되어 더더욱 주님 사랑하고 주 안에서 행복하게 하소서. 구할 때마다 구한 것마다 받은 줄 알라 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. 오늘도 내 우편근을 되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사랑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